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과 함께 3월 21일 화요일 물결 어웨이크닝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6장 6절에서 9절입니다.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서도 소문이 있고 가스무도 말하기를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벽을 건축한다 하나니 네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또 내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말한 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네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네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였노라. 원수들의 반대와 또 이스라엘 민족 내부의 갈등 속에서도 마침내 예루살렘 성벽 재건이 완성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보면 원수들은 끝까지 성벽 재건을 방해합니다. 느헤미야 6장 말씀 앞부분을 보면 느헤미야에게 거짓 협상을 제안해서 협상 장소에 느헤미야가 오면 그 자리에서 느헤미야를 죽일 음모를 꾸밉니다. 하지만 느헤미야가 거절하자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포기하지 않고 이번엔 봉인되지 않는 봉투를 느헤미야에게 보냅니다. 일부러 소문을 내고자 봉투에 봉인을 하지 않고 보낸 겁니다. 그 봉투 안에는 편지가 남겨 있었습니다. 그 편지의 내용이 무엇인가 하면 이 느헤미야와 유다 사람들이 반역을 꾀하고자 이 성벽을 재건하고 있다는 이 느헤미야를 모함하는 거짓된 내용의 편지였습니다. 한두 번은 그래도 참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방해가 계속되고 또 반대가 계속되고 그것을 넘어서 비난하고 악하고 거짓된 말로 모함하고 심지어 나를 해코지하고 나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들이 왜 이렇게 느헤미야를 계속해서 공격합니까? 오늘 말씀 9절 보면 그들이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합니다. 결국은 두려움을 심어줘서 우리로 하여금 모든 것을 내려놓고 포기하게 하고자 원수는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하고 흔드는 겁니다. 그렇다면 느헤미야는 어떻게 이러한 계속되는 위협과 공격으로부터 두려워하지 않고 용기 있게 맡겨진 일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었을까? 오늘 말씀 9절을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으름장을 놓았다. 그렇게 하면 우리가 겁을 먹고 공사를 중단하여 끝내 완성을 못할 것이라고 생각한 것이다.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느헤미야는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내 힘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두려움을 이기는 용기의 비결은 내 인생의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겁니다.
오늘 하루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힘들면 힘들수록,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더욱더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물결처치에 누가 나와 예배하든지 예배하며 나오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우리 교회에 맡겨진 사역을 능히 감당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힘들면 힘들수록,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더 하나님께 매달리고 하나님께 붙잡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방이 다 막혔을 때도 하늘을 바라보면 하나님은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를 바라보시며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 나의 문제를 다 맡겨드리오니 하나님, 간절한 마음으로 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힘을 주시옵소서. 간절히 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오늘도 변함없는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 인생에 무거운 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면 안 된다는 삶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이 세상을 살아갈 힘을 주시옵소서. 이 세상을 살아갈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새롭게 시작되는 한 주를 힘차게 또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